팔아요, 팔아요.
어떤 거 파나요?
익히지 않은 대구 황금 보따리 팔아요.
필요 없겠다.
멍멍아, 심심하지? 풀어줄게. 조금만 기다려.
너 뭐하냐고.
아니, 불쌍하게 아기를 이렇게 묶어놓으면 어떡해요?
묶어놓은 게 아니라 앉혀놓은 거예요, 선생님.
저 나가고 싶어요? 어휴, 불쌍해라, 정말.
니거 데리고 미친 거 아니야?
잠깐!
너 그러다 물.
버르장머리 없는 자식!
그러니까 누가 함부로 걔를 때리래요. 아니에요. 그 늑대예요, 늑대.
아니, 으르렁거리잖아요.
너무
버르장머리 없이. 그냥 확, 그냥 확, 그냥 확, 그냥 샥, 확, 그냥, 그냥, 그냥 수검댕이처럼 생겨가지고.
게 아니라 님이 때려가지고 으르렁거린 거 아니에요. 늑대 종류가 없다 그러면 어떡해요.
제가 뽀얗고 새하얀 우리 귀여운 강아지로 하나 데려올 테니까 얘 죽이죠?
<laughs> 미친 거 아니에요? 아, 왜 이래요?
아니, 진짜.
우리 천마한테 얘 안 돼요. 얘는 저의 은인이란 말이에요.
아니, 저 여기서 살 건데 계속 으르렁거려.
어디요? 여기요?
예. 예, 여기 사비씨가 이사 간다고 들었거든요?
아니, 잠깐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저는 정말 정말 어이가 없는 게 얘는 죽이면 안 될까요?
예, 예. 안 돼요. 네가 쳐놓고서 왜 우리 애한테 그래요?
아니, 근데 울렁거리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으르렁거려서 친 것도 아니고 님이 쳐가지고 으르렁거리는 거잖아요.
이제 저랑 옆집 사실 건데 얘가 계속 그럼 저 볼 때마다 짖으러 올 거 아니에요, 그러면.
예. 왜 우리 개한테 그래요?
제가 밥 줬어요.
안 그럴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얌전하잖아요.
그러네? 갑자기 왜 나를 다시 좋아하게 됐지?
어? 아, 고기를 주면 괜찮은 건가?
아니, 어그로가 풀린 거예요.
아무튼 억울해요, 저는 정말.
저도요. 저도 억울합니다.
억울할 게 뭐가 있냐고요.
몰라요, 억울해요, 정말.
잘합니다. 짜잔.
오!
대박이죠.
그러면 저 여기 파서 살게요, 여기.
응. 여길 파서요?
여기 파서 다람쥐 마냥 사는 거 어때요?
이 안을요?
그 4개만 더 주시면 안 돼요, 모모?
어? <laughs> 기다려봐요. 드릴게요. 아, 그 업데이트 되면은 모드 생겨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응. 이거 안 자라요.
좀 옆에다가 키워야죠. 여기, 여기, 여기. 아유, 뭐야, 여기.
그러면 이어지지가 않잖아요.
왜 대체 뭐예요? 저 흙 2개만 주시면 안 되나요?
드디어 걸려들었군.
<laughs> 놔줘!
날 놔줘!
난 이제 끝이야.
날 거부할 땐 언제고 이제 날 가둬놓는 거냐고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나올 수 있잖아요.
이거 흙으로 메꾸고 싶어서.
흙이 없어요.
주시면 안 돼.
여기 파드릴게요, 그럼.
고마워요.
넌 이제 끝이야.
생에 야랄핑을 잡았다.
아이.
요렇게.
괜찮은데?
감성 죽이네? 짜잔! 이거지.
노숙과의 차이점이 뭘까요, 다람쥐로님?
아니, 저기다가 이거 해가지고 넓힌 다음에 상자도 놓고 할 거예요. 노숙이라뇨. 꼭 집이 근데 필요해요? 이것도 집이에요. 정말.
아, 잠깐만, 소음공예 뭐야?
누가 코를 골아.
아니, 지밀 쌍공예가.
저기요! 저기요! 집 바꾸자는 의미로 알고 가겠습니다. 아, 집을 내가 넓은 거 하고 싶었는데. 예, 아니죠, 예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요런 식으로?
5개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하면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면서 세련된 느낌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느낌적인 집이고요. 월세는 안 받고요. 이제 매매로만 받고 있습니다. 좋은데? 딱 요 정도만 해도 돼. 여기 이제 랜턴 다는 거죠, 랜턴. 천장은 되도록이면 높게 지을 거고요. 이렇게 말이에요. 나 누웠을 때 괜찮게 아늑하게.
불나면 그대로 화장터 되는 길.
불 안 나게 하면 되죠. 여기서 절대 불 금지. 랜턴 어떻게 만들어요?
존중해요.
철로 만드는 건가? 철조각, 철이 없네. 철이 없었죠? 랜턴 좀 주세요. 그거 쓰는 거 아니에요? 고마워요. <laughs> 장발장. 내 이름은 장발장. 난 그저 빵 한 조각을 훔친 것 뿐이죠. 여동생의 아이를 먹여 살리려고. 와우. 밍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달면? 와! 어때?
표지판 박자 누가 나무 캘라 크크.
<laughs> 그러면 이제 똑똑똑똑 소리 들리면 거기 누군가! 하면 이제
시로야,
왜 부르는가?
이 주변에 그 랜턴 막아놓으면 예쁘겠다.
자, 한번 해보거라.
<laughs> 여기 파도 돼?
파면 안 돼! 어허!
<laughs>
신이 노할 것이다!
열다 두자. 하나 더 줘. 양 옆에 대칭 맞추자.
없네. 더 이상 볼 일이 없다면 이만 물러가게.
절대 못 열어! 내가 더 빨라!
응, 내가 더 빨라?
으, 내가 더 빨라!
응, 내가 더 빨라? 응, 내가 더 빨라? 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
아, 내 집에서 나가!
이거 봐. 이거는 밤에 피는 꽃이야. 아침에는 지고 밤에는 펴.
응?
어, 폈다! 실화에 봤어?
어디? 어디?
저거 봐. 예쁘지?
오케이.
아니, 말어. <laughs> 자리고. 정말 제정신이 아니야.
야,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.
맞아. 와, 떠돌이 상인이다. 와, 떠돌이 상인.
시로 술 한잔 했음.
팔아요, 팔아요.
어떤 거 파나요?
익히지 않은 대구 황금 보따리 팔아요.
필요 없겠다. <laughs> 물건을
바람이
안 사서 떠나버리신.
저도 제가 물건을 안 사서 떠나버리실 건가요? 아우, 진짜 진달머리 나요. 진짜 이 장사 접던 가야지 그냥. 장사 접어요.